안녕하세요. 십구 학번 도시공학부 한진욱입니다. 지금부터 저의 졸업 설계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구역계입니다. 대상지 위치는 전라북도 특별자치도 익산시 중앙동에 위치한 면적은 삼십사만 팔천입니다. 선정 이유는 역세권 지역으로 대중교통을 통한 주요 도심지로의 이동이 용이하고 전통시장 주변 상업의 대부분이 공실 상태이며 노후화된 공간이므로 이 공간을 다양하게 활용 가능할 것 같아서 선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노후 건축물들이 집단 배치되어 있어 재정비다, 재정비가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었고, 사이트 내부 및 주변에 녹지가 전무하므로 사이트 내에 노후화, 노후화된 공간을 녹지로 재구성하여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주변에 익산역, 버스터미널, 대학교, 공공기관 등 인구유입이 상당한 구역이라 판단되어 선정하였습니다. 대상지 현황입니다. 상업시설 및 주거시설이 주를 이루고 있지만 역세권임에도 불구하고 공실점포인 채로 방치되어 있는 건물들이 많습니다.
다음은 잠재력 및 문제점입니다. 잠재력은 어, 중앙동은 익산시의 상업 중심지로서 다양한 상점, 음식점, 시장 등이 밀집되어 있고 이를 활용하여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더 많은 비즈니스 기회를 제공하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문화유산과 역사적인 장소를 활용하여 지역 관광 산업을 발전시킬 수 있고 학교, 도서관, 대학 및 교육 및 인프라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활용하여 어, 교육 및 연구 분야의 발전을 촉진하고 인재 유치를 유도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학교, 대학, 연구소 등 교육 및 연구기관이 위치하여 있고 이를 토대로 교육과 연구 분야 발전을 촉진하고 인재 유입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중앙동은 교통 중심지로서 교통 인프라가 발달하여 있습니다. 이를 활용하여 교통의 편의성을 높이고 역세권 활성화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어, 문제점은 사이트 내외부에 공원 및 녹지가 존재하지 않고 어, 오래된 건물이 많아 안전 문제와 미관을 저해합니다. 이는 도로, 보도 등 기초 인프라 노후화 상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이 혼잡하고 주차 공간이 부족하여 주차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대기업 쌍방울의 부도로 인한 하청업체 수백 곳이 도산하면서 지역경제가 쇠퇴되어 인구들이 수도권과 대도시로 떠나가며 인구 감소와 공실 폐점포들이 집단으로 형성되었습니다. 부문별 계획입니다. 동선 계획과 오픈스페이스 계획입니다. 먼저 동선 계획은 어, 보행자 전용 도로와 연결 녹지를 활용하여 그린 네트워크를 조성하고 익산역 시작점으로서 입구 광장을 배치하여 유기적인 관계 형성을 도모합니다. 출입이 잦은 주 보행자 도로 핵심 구간에는 성형공원을 배치할 예정입니다.
오픈 스페이스 계획입니다. 익산역 유입 및 흐름 확장을 할 예정이고 입구 광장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대상지 거점 공간을 연결하는 보행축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기존 시장을 통과하여 거점 공간과 연결되는 보행 네트워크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어, 제 계획 과정입니다. 기존 도로 건축물부터 블록계획, 필지계획, 교통체계계획, 공원 및 녹지계획, 건축물 계획, 보행동선 계획이 있습니다. 지구단위 계획입니다. 어, 종합 현황 분석도, 종합 구상도, 토지이용 계획도입니다. 도로 단면도 조감도입니다. 다음은 마스터 플랜 공간 구상 판넬 작업입니다. 어, 공간 구상의 에이 원은 어, 설계를 진행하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된 공간입니다. 중앙동 시작점을 기점으로 각 거점 공간들이 연결되는 보행 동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중앙동 시장을 역방향으로 확장 및 역세권 중심 상업 배치 후 사이트 내의 거점들과 이어지도록 보행 동선을 계획하였습니다. 그리고 에이 삼을 보시면 주변으로 인구 이동이 많은 대로변과 익산역이 위치하여 있습니다. 어, 노후화된 공간을 문화공간 및 전시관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대로변을 건너지 않고 역 이용객 및 지역 주민들이 이용 가능하다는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를 이어주는 육교를 배치하여 에이 일과 에이 삼을 통한 거점을 통과할 수 있는 보행 동선을 만들어서 역세권을 활성화시키는 게 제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